스타벅스에 들려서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이게 신제품이거든요. 파인애플 리프레셔. 근데 별로 맛이 없어요.
별로야.
어, 별로예요. 시카고를 향해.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소자이 반자?
반자이.
어, 소자이 반자이. 일본 가정식 식당이랍니다. 옆에는 그 무슨 중국성 같은 데가 있고요. 근데 이게 분위기로만 봐서는 되게 음, 좀 무서워 보이는데. 뭔가 일본 현지 느낌 나는 아주 소박한 그냥 일본 식당입니다. 생각보다 더 괜찮은데?
햄버거.
네, 햄버거, 치킨 가라아게? 네.
맞아요.
이건 뭐지?
그냥 버섯 볶음 같은 거.
음, 보, 볶음 같은 것 같아. 되게 뭔가 일본 감성이야. 소박하게 그냥.
향도 있는데 그 반숙이라
어, 그러네. 계란이. 음, 그냥 먹게. 먹을래. 잘 먹겠습니다. 한인마트만 가다가 여기 시카고에는 일본 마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이름은 Mitsuwa 마켓플레이스. 여기 보면 막 빵집에 막 일본에서 파는 그 메론빵 있죠. 그런 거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네, 장 보는 거 구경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네. <laughs>
서점도 있어.
와! 서점도 있어. 왜 한인마트엔 이런 서점 이런 게 없는 거지? 마차다. 어, 여기 제 생각보다 더 재밌는데요? <laughs> 세상에. 미소시루.
이런 거 라면 좀 사갈래?
이거 곤약, 이게 곤약인가 봐. 라멘? 라멘 좋지.
어, 집에서 끓여 먹어.
이런 김치가 들어와 있네요. 이거 반찬도 판다. 캐비어. 캐비어가 있네. 맞아. 일본인들 이거 많이 먹더라고요. 생선 토막.
여기 컵라면 되게 많네.
오, 불닭볶음면은 어딜 가도 있어.
불닭볶음면이 되게 많네. 이런 거 애틀랜타에도 없었어?
우와, 이것도 일본 기저귀만 있나 봐.
아, 그래? 신기하다.
여기는 진짜 확실히 일본 제품만 있어.
어, 그거 파냐? 슈족시간?
있을 것 같아. 없으면 이상해요. 휴족 시간. 근데 그 돈키호테보다 좀 비쌀 것 같아. 호로요이도 있을까?
호로요이? 당연히 있겠지.
호로? 아, 나 참 임신했지. <laughs>
이거 카레 엄청 많다.
있네, 라무네.
우와. 우와, 이거 먹을만하다. 아, 여기 근처 살면 맨날 와서 먹겠다, 씨. 이거 봐. 장어 도시락. 두 개밖에 안 돼?
아, 안 돼.
<laughs> 아, 왜?
메론빵?
아, 기다려봐. 두 개밖에 안 되면 안 돼. 이거 뭐야? <laughs>
뭐?
응. 한도도 팔아. <laughs> 맛있나요, 야끼소바빵?
네.
어, 이런 걸 어떻게 그냥 지나쳐. <laughs>
이런 건 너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튀김 들어간 건 괜찮아. 와, 진짜 튼실하다. 야. 아, 솔직히 이런 건 조금 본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그지? 한인마트도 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와, 디럭스 스시다. 와, 이게 푸드코트인가 봐요.
한번 쭉 돌아볼래?
와, 근데 확실히 맛있어 보이긴 한다. 한국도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 너무 맛있겠다. 사람이 많을만 하네.
여기 맨날 줄 서서 먹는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라면집이야?
어.
이게 약간 시스템은 한국 그 아시아 시스템인 것 같아. 오니기리. 크레페. 이것도 아시아 스타일 크레페. 어, 닭꼬치집. 이거 봐, 가차. <laughs>
얼마야?
아니, 왜 코리안 마트는 이렇게 못하냐고.
원 토큰이 얼만데?
일 달러. 이 로이스 초콜릿이다. 아, 그야말로 일본을 다 그냥 가져다 놨네.
아, 아까 그 서점 연결되는 그거네.
아, 여기 이런 거 파는구나. 그거 같은데? 그, 이렇게 겹겹이 쌓아놓는 케이크.
바움쿠헨?
아니야, 바움쿠헨 말고 그거, 이거, 이거 뭐라 그래? 크레페 케이크 같은 거. 그거다, 그, 에아스 같은 거. 뭐야. 너무 귀엽잖아. 얼마냐. 어휴, 삼십 불입니다. 귀하신 몸. 잉어킹이네. 이거 물속에서 정말 퍼덕퍼덕 뛰나?
여기, 여기 와봐.
와. 시장에 왔습니다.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저기 <laughs> 미치겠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이게 한인마트의 컨텐츠입니다.
성경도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laughs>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맛있는데 안에 팥이 너무 달다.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무슨 말이지? 근데 맛있습니다. <laughs> 스카이라인.